나는 다석을 이렇게 본다. 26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한 말씀만, 한 말씀만 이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한 말씀만. 다석은 1957년 7월 9일자 일지에 한 말씀만을 작시하고 1957년 7월 12일 연경반 강의 때 손수 풀이했는데 우선 시편 전반부만 옮겨 쓰고 윤문과 풀이를 해본다. 한 말씀만. 나는 남게 그리스도를 걸릴 니나 홀린 데서 벗어나서 뚜렷이 나설 말씀. 다석일지 1957년 7월 9일. 고쳤음. 한 말씀만. 나는 남과 하느님을 모신다. 하느님을 그리워한 그리스도에게 매달릴 일이다. 유혹에서 벗어나서 하느님께로 뚜렷이 나서라는 말씀이다. 풀이. 이 시편에 대한 다석의 풀이를 집약하면 다음과 같다. 한 말씀만. 우리는 건더기에서 사는 데 반해서 예수는 속한 데서 사신 까닭에 예수께서 하신 말씀은 한 말씀, 원말씀, 참 말씀이다. 나는 남게 그리스도를 걸릴. 다석은 나와 남과 하느님의 관계를 압축하여 나는 남계라고 하였다. 존경하는 우리님이 계신 곳이 계입니다. 계는 황상님, 하느님과 같은 뜻입니다. 나는 하느님이 나가라고 하여 나온 것입니다. 많은 수의 남은 나라는 것을 확실히 증거해 줍니다. 내가 나올 때에 남이 없으면 나는 공연히 나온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걸릴은 영원한 존재를 생각하는 것입니다. 영혼에 생각을 걸 일입니다. 생각은 영혼에 걸려 있습니다. 다석은 그리스도를 풀이하여 하느님을 그리워한다는 뜻이라고 한 적이 있다. 시편 전반부에서 그리스도를 걸릴은 하느님을 그리워하는 영성에 매달리는 것을 뜻한다고 생각된다. 다만 하느님을 그리워하는 영성도 세세대대 새롭게 발전해야 한다고 다석은 강조했다. 뉘나 홀린 데서 벗어나서 뚜렷이 나설 말씀.
한글은 뜻글자가 아니고 소리 글자이므로 자해를 하는 것은 무리임에도 불구하고 다석은 한글 자해, 즉 한글 놀이를 매우 즐겼다. 다석은 세상을 누라고 한다. 아마도 세상의 옛말 누리를 생각해서 그렇게 썼을 것이다. 누에다 하늘과 땅을 연결하는 이를 붙여서 다석은 뉘라고 했다. 이 시구의 뜻을 굳이 풀이한다면 사람은 누구나 건더기에서 벗어나서 곧 하느님 아닌 것에 끌리는 유혹에서 벗어나서 하느님의 세계인 속한 대로 뚜렷이 나가야 한다는 것이다. 연이어 선생은 1957년 7월 9일자 시편 한 말씀만 후반부를 풀이했는데 이제 시편 후반부를 옮겨 쓰고 내 나름대로 윤문한 다음에 다석의 풀이를 간추려 소개한다. 이수이 뚜렷이 하느님 보시고 맨 처음부터 내 모신 아버지라 부르심 나도 이에 숨쉼으로 뚜렷이 아들로 살았나이다. 인 말씀. 고쳤음 예수 뚜렷이 하느님을 보시고 맨 처음부터 내가 모신 아버지라 부르셨다. 나도 이에 숨쉼으로 뚜렷이 아들로 살겠나이다 라는 말씀이다. 풀이. 다석의 이 시편 풀이를 요약하면 이렇다. 이수이. 다석은 예수의 이자와 숫자의 뜻을 새겼다. 예는 여기에 준말로 보았다. 사실 우리 결에는 일상적으로 예수 기다리시오, 예가 어디냐라는 말을 하곤 했다. 그리고 다석은 수를 능력으로 곧 구원의 힘으로 보았다. 그러니까 하느님의 화신인 예수에게 구원의 힘이 있다는 것이다. 예수의 수와 관련하여 우리는 절로 재수, 운수, 기수, 성수 따위 낱말들을 연상케 된다. 다석은 이렇게 풀이한 우리말 예수와 히브리어 예수는 그 뜻이 일치한다고 하면서 무척 놀라워했다. 다석 강의에 나오는 예수풀이 두 단락을 더 옮기면 다음과 같다. 여기가 이입니다. 이것은 또한 아들이 아버지의 자리에 가는 글자입니다. 무한한 영혼에서 상대적으로 벌어져서 몸부림치는 여기를 말합니다. 수는 능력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이보다 더 나을 수 없을까 하고 수를 찾습니다. 수를 찾는다는 것은 곧 능력을 찾는 것입니다. 여기다 미음을 더하면 명사가 됩니다.
예수 수를 찾는 것에 미음을 더하면 예수음이 됩니다. 예수 수를 찾는 것이 이렇게 됩니다. 숨이 나옵니다. 숨을 쉬는 것이 나옵니다. 숨을 쉬니 무슨 수가 나올 수 있습니다. 이같이 예수음하고 강하게 불러보면 우리가 가장 참답게 사는 것 같지 않습니까? 이어이 예수음하고 불러보면 몇천 년 전이나 후를 툭 터서 숨쉬고 살 것 같지 않습니까? 이것이 진실한 기도소리가 될 것입니다. 예수의 수는 이제 우리가 알게 된 몸성이 마음 놓이는 수, 바탈 태우는 수입니다. 뚜렷이 하느님 보시고 맨 처음부터 내모신 아버지라 부르심. 이 식구의 뜻인즉 예수처럼 하느님을 아버지로 깊이 깊이 체험하고 맑게 맑게 언명하신 분이 없다는 것이다. 아울러 하느님을 아버지로 모시는 신앙은 태초부터 있었다고 한다. 다석은 다석강이 41강 말미에서 효경을 풀이해 놓았는데 예수의 영성을 집약하여 부자 유친이라고 했다. 유계의 혈연관계 부자 유친 사상을 하느님께로 확대 투사했던 것이다. 지극한 효는 하느님에게 바치는 것입니다. 이 세상의 아버지에게만 효를 행하는 것이 아닙니다. 위에저 하느님에게 하는 효라야 만 백성도 이에 순종할 수 있습니다. 하느님을 아끼고 사랑하는 것을 예수처럼 한 이가 없습니다. 나도 이에 숨쉼으로 뚜렷이 아들로 살았나이다. 인 말씀. 코로 늘 숨을 쉬듯이 나도 예수마냥 뚜렷이 하느님을 아버지로 받드는 아들로 살겠다는 다짐이다. 숨쉼으로에는 성령을 받아 산다는 뜻이 함축되어 있는 듯하다. 사람 나이다는 살겠다는 뜻이지만 하느님의 아들로 살면 사람으로 난다는 뜻도 곁들여 있을 것이다. 영성신학원 다석 아카데미의 하늘소리였습니다.